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대구 경북 시민 여러분, 여러분의 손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저는 연설을 잘하는 사람은 아니고 설교는 잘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어쩌다 보니 제가 전광훈 목사님 저 용기, 저 배짱, 저 지혜, 저 무한 도전 정신 때문에 제가 여기 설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저 폼 잡고 가만히 좀 있어야 되는데 요새 욕을 들어가면서 어제 누가 어느 목사가 제게, 제 후배 목사가 요새 목사님 욕 많이 안 듣습니까? 욕 많이 듣고 있다. 근데 욕하는 사람보다 고마워 감사하는 사람도 많이. 사랑하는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 여기 우리가 왜 있습니까? 무엇 하기 위해서 있습니까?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여기 있습니다. 나라가 왜 문제가 되었습니까? 이 대한민국이 왜 오늘 이 문제에 봉착해 있습니까? 지도자를 잘 못 뽑았기 때문입니다. 제대로 된 지도자를 세우지 못하여 오늘 우리가 이 고생을 하고, 여러분 지도자를 그래서 잘 뽑는 일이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좋은 지도자의 상은 우리가 성경에 돌아가면 모세라는 인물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라는 가장 역사의 위대한 나라를 만든 이스라엘의 국부입니다. 그 이스라엘의 국부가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는가? 성경을 꼭 읽어야 됩니다. 성경은 너무나 중요한 책입니다. 성경은 인간의 모든 역사들을 그곳에서 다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을 거기서 다 얻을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2장에 가면 모세라는 인물이 어떻게 등장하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한마디로 요약하면 세 사람의 여인에 의해서 역사의 인물이 되었습니다. 요게벳이라는 여인이 아기를 낳았습니다. 애가 너무 보기에 좋습니다. 아니, 애기 낳아가 어머니가 보기 좋지 않은 아들이 어디 있겠어요? 성경 그냥 좋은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때에 아들을 낳으면 애굽의 바로왕은 모조리 아들은 다 죽이라고 명령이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 어머니는 그 아들을 낳고 보기가 좋아서 그를 석 달 동안을 숨겼습니다. 보기 좋아서 엄마가 아들 낳고 보기 좋아서 숨겼더니 이 역사의 위대한 인물 모세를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옥순 대표가 와서 여성 만세를 불렀는데 오늘 제가 그 성경적 근거를 제공해 드리려고 그러는 겁니다. 위대한 엄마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아들 낳고 좋아하는 엄마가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한 엄마입니다.
아들 좋아하게만 하면 위대한 엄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살아났습니다. 모세를 아들을 전부 떠내 보내라 하기 때문에 3개월 지나니 아이가 울고 해서 상자에 담아서 떠내 보냈습니다. 근데 그것을 그 누나 미리암이 멀리서 지켜보고 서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 누나가 한 일은 지켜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서 있었습니다. 거기에 사용된 그 서 있다는 동사는 특별한 동사입니다. 결심을 단단히 하고 기대를 갖고 바라보고 서 있었다, 그런 말입니다. 미리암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자기 동생이 떠내려가는 걸 보고 그냥 볼 수가 없어서 그냥 지켜보고 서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기를 기대하며 바라보고 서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위대한 여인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위대한 일이 반드시 일어나기를 소망하고 기대하고 바라보는 것만 해도 위대한 엄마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은 바로 그 위대한 어머니들입니다. 또 한 사람의 여인이 등장합니다. 떠내려가는 아이를 보고 건져오라고 했습니다. 마침 그 자리에 목욕을 하던 바로의 공주가 아이를 건져내게 했습니다. 보니 사대아이입니다. 히브리 여인이 버린 아이인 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알고서도 그 여인은 그 아들을 그냥 두고 볼 수 없어 자기 궁으로 데려갔습니다. 바로의 왕궁에서 왕족이 받는 교육을 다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장래의 이스라엘을 이끌 수 있는 위대한 지도자의 소양을 바로의 궁전에서 다 익혔습니다. 그는 히브리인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중에 들지 않았습니다. 이방인이에요. 근데 이방인도 하나님이 원하시면 가장 위대한 인물을 만드는 그런 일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가능합니다. 광화문 광장에는 누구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는 누구든지 나와야 합니다. 이 세 여인 요게벳, 미리암 공주 때문에 역사상 가장 위대한 모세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여성은 위대하다. 대한민국 여성은 더 위대하다. 우리 대통령을 뽑을 것입니다. 전 목사님 말씀한 대로 대통령 뽑았다고 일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때부터 전쟁은 다시 시작됩니다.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됩니다. 진짜 리더가 있어야 됩니다. 대통령보다 더 위에서 대한민국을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끌고 갈 대통령이 필요하다고 말입니다. 그 지도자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확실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전광훈 목사를 그 지도자로 불러내요.
여러분이 그 세 여인 중에 한 사람들이 돼야, 저는 그 중에 한 사람은 알고 있습니다. 이 북소리를 이렇게 요란하게 치는 서미영이라는 분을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위대한 지도자는 그냥 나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사랑하고 동생을 지켜보고 생명을 사랑한 여인들에 의해서 위대한 인물이 태어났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이 그 위대한 여인들의 대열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모두 광화문으로 모여서 그 위대한 역사를 완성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